제목, 이제부터는 비워가면서 살 때가 된 것도 같다. 이제부터는 비워가면서 살 때가 된 것도 같다. 2월의 마지막 한파가 심했던 일주일을 보낸 뒤 토요일 오후 한가히 진한 커피향을 느끼며 내가 만든 유투브 동영상을 보면서 문득 떠올랐다. 예전 나도 모르게 잃어버렸던 기억이 되돌아온 것처럼, 잃어버렸던 소중한 무언가를 찾은 것처럼, 지난 과거 1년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영상들, 그 영상들이 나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았다.
이제는 비워가면서 살아야 한다. 비워야 너가 산다. 비움을 배워야 한다. 비움을 깨달아야 한다.
그렇게 나에게 계속해서 말을 거는 것 같다.
그래 나도 분명히 알고는 있어. 비워야 다시 채울 수 있다는 것을, 살면서 채우지 못해 계속해서 채워야만 했었던 삶. 내가 살던 세상은 나에게 무언가를 채워야만 성공하고 행복한 삶이 된다고 늘 주문을 거는 것 같았어. 그런데 지금 뒤돌아보니 세상은 그저 그림자처럼 말없이 나와 함께 했을 뿐. 이제는 비워야 내가 산다. 비워야 앞이 보인다. 그래야 아름다운 세상이 보인다.